액션. 야, 안녕하세요. 플러그입니다. 오늘은 제가 포켓시티 옛날에 했던 거를 이어서 한번 해볼 건데요. 제가 지금까지 건물을 샀었잖아요. 근데 지금까지 번 돈으로 건물을 지금까지 내가 몇 채를 샀었지? 잠깐만요. 제가 산 건물이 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, 열 개의 그거를 샀어요. 건물을. 그래서 돈이 지금 벌리고 있는데 이렇게 출금을 해가지고 오십, 오십삼만 사천삼백육십팔 원을 얻었거든요. 그래서 이 돈으로 이제 자, 자동차를 살 거예요. 드디어 자동차를 살 겁니다. 달리는 자동차는 못 사게 되고요. 이 돈으로 어, 작은 자동차 하나 살 수 있어요. 저런 트럭은 아니고 제일 작은 거. 이런 노란색 미니카를 살 거예요. 이제 살게요. 아, 잠시만요. 지금 너무 엄청난 순간이라 가지고. 자, 다시 돌아왔습니다, 여러분. 하, 진짜 사볼게요. 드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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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디어. 아, 맞아, 할렐루야. 어, 예, 어, 예, 다 함께. 예, 북치기 박치기, 예. 드디어 소지품에 탈 것 탑승. 우와! 뛰뛰. 연료가 너무 빨리 나는데. 탈 거를 샀긴 샀는데 이 고양이한테 붕어빵을 열 개를 주래요. 그리고 이 아줌마는 뭔지 까먹었고. 드디어 차를 샀어요. 이제 이 아저씨한테 가랬어요. 차를 사고. 연료 증명 완료! 자, 바로바로 갑시다. 이 아저씨한테 가자! 저기 아저씨한테 가요. 저 사람이 내가 차를 산 줄 몰라. 으아, 차 샀다고 이 아저씨야.
어. 오, 좋은 소문. 차 한 대 뽑았습니다. 내가 부끄러워지는 것. 예! 나를 뛰어넘을까, 뛰어넘은 것 같군. 그동안 고생 많았네. 새로운 마을인 미들파크에서 킹카를 찾아가기. 미들파크. 미들파크라는 곳에서 새로운 사람을 찾으라네요. 미들파크로. 미들파크가 저기구나. 여기서 이렇게. 내립시다. 스펙이 이밖에 안 돼요. 저 공부 좀 해야 돼요. 자, 계속 갑시다. 연료가 너무 빨리 다잖아. 그래도 이 차, 차 한 대 뽑은 게 어디야? 아니, 살려줘요. 저 사람은, 저 사람인가? 저 사람한테 한번 가볼게요. 돈도 엄청 많아. 스펙이 오십 이상이어야 돼. 아, 여기 붉은 펜 선생님이 어디 계실 텐데. 붉은 펜 선생님. 여기서 쭉 가면은 붉은 펜 선생님 나와요. 붉은 펜, 붉은 펜, 붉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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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쌓기. 혈액형 O형은 모두 피를 받을 수 있, 있어요. 아니잖아! 거북이는 겨울잠을 잘 때 숨이 쉬지 않는다. 겨, 거북이는 겨울, 겨울잠 잘 때 숨 안 쉬어?
쉬어.
쉬어?
쉬지 않나? 뭘? 결정.
안 돼. 뭐야, 이 사람. 거미는 동물이다. 예. 머리를 집어넣고 잔다?
응?
X. 머리 안 집어넣어. 세상에서 가장 느린 동물은 거북이다. X. 치면,
겁나.
칠면조 세 가지로 알고 있는데.
뭐가?
오, 예, 난 역시 천재야. 토끼는 대가리 동물이다. X. 대가리 동물이구나. 거미는 동물이다. 예.
멍청이.
우주에서 볼일을 보면 더 오래 걸린다? 뭔 말도 안 되는 소리야?
오.
오, 진짜? 개미 육삼 빌딩에서 떨어지면 죽는다. 안 죽어요. 우주의 동물도 갔다. 예. 그 강아지가 첫 번째로 갔었잖아요. 오, 예. 스펙 이 점 칠, 이 점 칠. 예, 이 정도면은 이 돈으로 이제 뭐 할까요? 집을 더 살까요? 돈 빨리 모이게? 맞아, 나 연료 사야 돼. 차도 조금씩 사야 될 것 같아요.
나이를 몇 살 먹으래? 나이 오십 살을 먹으래요. 와. 이런 직업하고 스펙이 더 필요해. 다른 말 붉은 펜 선생님을 찾아가야 되겠어. 연료가 부족하다고? 헐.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니야? 내가 이걸 어떻게 산 돈, 이, 어떻게 샀는데. 이 돈으로 이제 뭐야, 이거? 아, 뭐지, 이 돈으로? 건물 하나 더 사자. 여기가 올드타운이고, 깡촌마을로 가야 돼. 깡촌마을, 깡촌마을. 내가 저런 촌동네에서 살다니. 괜찮아. 난 이제 저기 사람이 아니야. 난 독립했다는. 자, 갑시다. 아니, 이 사람은 초반에 나한테 삥 뜯었던 사람이다. 아직도 잊을 수가 없어. 어디 보자. 여기에 붉은 펜 선생님이 여기 계세요. 아니다, 여긴 안 되지.
야, 피엔티 서버가 안 열려.
아, 열, 가죽을 열 개 해달라고.
야, 피엔티 서버가 안 열려.
아, 잠깐만요. 형. 네, 아무것도 아니에요. 자, 갑시다. 저기에, 아, 오늘 너가 다, 다 채웠지? 맞다. 음, 여기, 내 집이 저기 있지. 됐어. 집을 한 곳에서 여러 개 번창해 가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자, 갑시다. 어머, 안녕하세요. 와, 저기가 내 집이에요. 벌써 몇 채나 샀지? 까먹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. 아닌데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아홉, 열, 열하나. 그리고 이 뒤에 있는 것들도 다 사야 돼요. 저기 쪽에, 이쪽에 있는 거. 너무 싸군. 와, 겁나 비싸. 이걸 살 수 있다고? 비싼 만큼 더 그거겠죠?
자, 일단은 이 마을 구석은 거의 다 샀는데 이곳 뒤쪽에 하나가 더 있거든요. 뭔가 큰 건물이. 아니다, 별로 큰. 서민주택. 자, 이렇게 구석에서 점점 번창해 나가면 좋을 것 같은데. 뭐야? 기본주택? 확실히 크구나. 아, 저기 뒤쪽에 있는 것도 기본주택이었구나. 음. 자, 그러면은 이제 제가 어디를 가야 하냐면은, 잠시만요. 이걸 어떻게 놓지? 여기다가 놓자.